맛있는 물고기를 영화관에 가져가려면 인어공주랑 동행해야 돼요. 대왕 치즈버거? 장난하세요? 안 됩니다. 간 고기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고 프라이팬 사이즈로 고기를 구워주세요. 둥근 빵을 반으로 자르고 안쪽도 구워줍니다. 햄버거의 필링을 준비해볼게요. 아래쪽은 소스를 뿌리고 햄버거를 합쳐주세요. 우와, 얘네들은 뭐 하는 거지? 따라가 보자. 치즈버거가 뱃속에 안전하게 숨겨졌어요. 가자, 자기야. 우리 아기도 영화를 좋아할걸? 어머, 사랑스러워요. 아기를 위한 티켓 한 장 더. 들어오세요. 애슐리가 따라해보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실패해요. 드디어 대왕 치즈버거를 즐길 수 있겠다. 하지만 다들 먹고 싶어해요. 잘 먹겠습니다. 다음 들어오세요. 세상에나 간식의 여왕 그 자체네요. 까나페 왕관까지 쓰고요. 들어오세요, 여왕님. 카드보드로 왕관 프레임을 자르고 나무 막대를 다른 길이로 잘라요. 아치 하나에 붙여줍니다. 얇은 아치를 위에 올려주세요. 검정 스프레이 페인트로 칠하고 고무밴드를 양 끝에 붙여주세요. 각각 다른 치즈와 올리브를 꼬치에 꽂아요. 좋아요. 들어오세요. 영화관에 간식을 가지고 가는 방법. 간식의 여왕 가까이 앉으면 된다고요. 왕관의 간식이 저희 줄 반 정도를 먹여줄 거랍니다. 우와, 진짜 권투 선수가 왔어요. 잠깐만요, 선수님. 좀 도와주세요. 잠깐 쉬고 계시고 장갑만 빌려주세요. 칩스와 간식이 잘 들어갑니다. 앤디, 장갑을 껴.
그리고 영화 링으로 향하자. 경비원분도 선수를 좋아하신대요. 오른쪽 펀치, 멋져요. 들어오세요. 예! 계획이 성공이네요. 빨리 우리 간식을 꺼내자. 하지만 문제가 있죠. 경비원분과 싸우느라 간식이 가루가 돼버렸네요. 애슐리가 스타일 좋은 간식 옷을 준비했어요. 감자칩으로 만든 스커트가 유행이래요. 좋은 아이디어다. 여러분, 맛보세요. 다음 영화에도 똑같은 감자칩 치마를 만들 거예요. 영화관의 음식 반입은 안 되지만 어떤 사람이 감자튀김을 가방에 숨겨둔 뒤에 영화관으로 들어가네요. 우리도 따라해보자. 앤디, 네 가방 좀 봐. 이거면 모든 게 다 들어갈 거라고. 여기 감자튀김을 내 가방에 넣고 당연히 좋아하는 케첩도 뿌려야지. 더 많이! 케찹이 없는 감자튀김은 칼로리 낭비라고. 여기 티켓 있어요. 가방에서 뭐가 흐르는 거죠?
What?
피는 아니겠죠? 입장하실 수 없습니다. 가방을 가지고 떠나주세요. 이 손님은 일본 음식을 좋아해요. 귀걸이도 스시로 만들었답니다. 아리가또! 간장을 작은 병에 붓고 식용 플라스틱으로 스시를 말아주세요. 핀으로 고정합니다. 핀 끝을 구부려서 귀걸이 고리를 꽂고 플라스틱 공에 생강을 담아주세요. 이제 스시 귀걸이 아래에 달아줄 거예요. 앤디, 우리도 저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꼬리가 달린 의상을 준비해요. 인어공주에겐 잘 말린 정어리 귀걸이가 있어요. 지독한 냄새네요.
Ew.
입장하세요, 해산물씨. 누군가 평안하게 스시를 먹을 때 앤디와 인어는 생선 냄새를 풍기고 있어요.
Ew.
저 사람이야. 으. 관객들은 생선 냄새를 견디지 못합니다. 잘됐다. 우리들밖에 없네. 운이 아주 좋아. 로지는 하루 종일 온라인으로 가능해야 하는 커리어 우먼이에요. 그래서 핸드폰 충전기도 필요하죠. 칸이 나눠져 있는 액세서리 통을 네모로 자르고 아크릴 페인트로 칠해주세요. 위에 애플 로고를 그려요. 브리또 재료를 박스에 담아주세요. 토틸라는 폴더에 넣어요. 휴대용 충전기가 핸드폰만 충전해주는 게 아니었네요. 로지의 배도 채워줍니다. 미니 브리또 세트였어요. 영화관에서 먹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도 드시고 싶나요? 로지표 브리또를 주문하세요. 잠깐, 피자는 반입이 안 되세요. 하지만 피자 안경을 만들고 입장한다면 다른 이야기죠. 피자 반죽으로 안경 모양을 만들고 안경테 모양으로 자를게요. 토마토 소스를 바르세요. 가루 치즈를 뿌려주고 살라미로 작은 원을 잘라줄게요. 살라미를 치즈 위에 올려요. 올리브를 더해줍니다. 피자를 구워주세요. 식용풀로 깨끗한 안경에 붙여줄게요. 피자 안경이 통과하다니. 불공평해. 하지만 저희도 계획이 있죠. 우리 피자 안경도 멋지다고. 가자, 앤디. 얼굴에 그게 뭐죠? 피자로 만든 코? 딴 데 가서 드세요. 로지가 일석이조 계획을 세웁니다. 햄버거를 영화관에 가져가면서 가슴도 키울 거예요. 천재네요. 앤디, 빨리 얼른 나와. 우린 햄버거 시술을 따라할 거야. 어떤 햄버거를 고를까? 작은 거 아니면 큰 거? 내가 큰 거 먹어도 돼? 당연히 안 되지. 넌 작은 버거가 딱이야.
로지는 아무 문제 없이 영화관에 입성합니다. 우와, 몸매 좀 봐. 저희 티켓을 받아주세요. 이제 앤디의 차례. 어머나, 버거가 넘어지게 만들었네요. 저기, 괜찮으세요? 얼른 응급차를 불러. 응급조치를 취해야겠네요. 이게 뭐지? 심장 대신 햄버거네요. 버거 시술은 실패로 끝났어요. 이것 좀 봐봐. 콜라 대신 닭다리지. 콜라컵을 탄산 모양 프린트로 붙이고 모양을 본뜨고 잘라주세요. 펀치로 중간에 빨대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잘 구운 닭다리를 나무에 꽂아주고 빨대를 잘라주세요. 닭다리를 컵에 넣고 막대를 빨대로 가려줍니다. 소다 그림을 위에 더해주세요. 맛있는 영화가 곧 시작합니다. 들어가요. 영화가 재밌네요. 치킨 좀 먹어봐, 자기야. 어머, 잘못된 컵이네요. 소다가 치킨을 녹여버렸어요. 맘에 들어. 치킨맛 콜라라니 고마워요. 영화광에 영화관 라이프 핵 좀 보세요. 팝콘통에 너겟을 위한 비밀 공간이 있네요. 팝콘통에 커터칼로 공간을 잘라주고 하얀 카드보드지로 비밀 서랍 모양을 자릅니다. 박스를 조립해주세요. 구멍이 뚫린 다른 베이스도 만들어줄게요. 구멍이 맞도록 가짜 베이스를 넣어줄 거예요. 비밀 서랍에 팝콘 박스의 디자인과 똑같이 붙여주세요. 비밀 서랍을 넣어줄게요. 우리도 저런 통을 만들어야 돼. 내가 찢을게. 너겟을 넣어. 저 커플 뭐 하는 거죠? 진짜 웃겨요. 어이가 없다고요. 저기 뭘 하시는 거예요? 다 봤다고요. 영화관에서의 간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가져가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까나페 왕관, 피자 안경, 감자칩 치마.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트룸트룸의 몰래 음식 가져가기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